이별의 상처 빠르게 아물게 해주는 8가지 치유법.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이별의 아픔. 시간이 약이다라는 말만으론 부족할 때 여러분께 특별한 치유의 방법 8가지를 감성 가득 담아 안내드립니다. 첫 번째, 가족이나 친구에게 마음을 털어보세요. 가까운 사람들과 감정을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외로움과 상실감이 크게 완화됩니다. 가족이나 친구의 위로와 실제적인 도움은 스스로를 다시 세우는 데 든든한 힘이 됩니다. 두 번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감정이 쉽게 가라앉지 않거나 혼자 감당이 어렵다면 심리상담사나 전문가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전문가의 조언은 마음의 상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치유의 방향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생각과 감정을 글로 정리해보세요. 마음속 흐트러진 감정과 생각을 일기나 메모에 기록하면 혼란스러운 마음이 정돈되어 아픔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스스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 꼭 필요합니다. 네 번째, 이별의 물건을 정리해보세요. 편지, 사진, 선물 등 추억이 담긴 물건이 감정을 자극한다면 과감히 정리하거나 서랍 깊숙이 넣어두세요. 물리적인 정리가 심리적인 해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취미에 도전하세요. 요가, 요리, 산책, 미술, 여행 같은 새로운 취미는 마음을 분산시키고 상실의 공허함을 채워줍니다. 새로운 경험을 통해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규칙적인 수면을 지키세요. 잠이 무너지면 마음도 쉽게 지칩니다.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며 수면의 리듬을 회복해보세요. 숙면은 마음의 에너지를 회복시켜줍니다. 일곱 번째, 규칙적인 운동으로 마음을 돌보세요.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의 행복 호르몬 분비를 늘려줍니다. 운동 후엔 생각이 한결 선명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SNS 사용을 스스로 제한해보세요. 과거 연인을 자꾸 들여다보게 만드는 SNS 탐색, 오히려 상처를 더 깊게 하는 악순환이 될 수 있습니다. SNS를 멀리하고 내 삶에 집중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별의 상처를 치유하는 길은 어느 하루의 기적이 아니라 나를 아끼고 돌보는 작은 습관들의 반복입니다. 오늘의 작은 노력이 내일 더 단단해진 당신을 만듭니다. 더 많은 심리지혜와 치유의 인사이트가 궁금하다면 지금 구독하세요.